밀가루 일 파운드 네 개랑 올리브유 반 컵, 소금은 이만큼. 자, 자 이제 면을 뽑을까 그러면?
벌써?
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숙성해야 돼.
네.
숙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됐어. 배가 고픈 관계로 <laughs> 숙성은 여기까지. 야, 근데 아까보다 부드러워졌어. 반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인분 정도?
아니, 다 이렇게 민 다음에 자르라고.
됐어. 내 맘대로 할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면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못생겼어? 꺼.
알아서 해.
자, 면을 우선 뽑기 전에 밀가루를 좀 뿌리고, 자, 면을 뽑아보겠습니다.
전기를 안 꽂았어.
그러네. <laughs>
너무 크지 않아?
깍두썰기 안 해도 될 것 같아. 자, 이렇게 베이컨 네 줄을 준비를 하고, 파마산 치즈, 어, 계란컵으로 사분의 삼 컵 요 정도 준비하고, 계란도 일 인분에 하나 입니다. 섞어줍니다. 예뻐 예뻐. 베이컨으로 기름을 내야 됩니다. 그리고 마늘 두 쪽. 이제 다 익은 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
삼 인분이 아닌 것 같아, 면이.
그러게. 야, 이거 뭔가 기름 베이컨을 잘 섞어주신 다음 아까 치-, 계란이랑 파마산 치즈 이렇게 넣어서 봐봐, 어떻게 크림 파스타처럼 됐어.
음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기가 막혀.
스타 몇 스타인지 알려줘야지.
이거 동슐랭가이드 별 일 점 오. <laughs> 그래도 성공적이야. 수고하셨습니다.